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 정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저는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김해공항 상공을 선회하던 에어포스원이 착륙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육 년 만의 방한이었죠. 하지만 이번은 달랐습니다. 저는 외교부 출입 십오 년차 기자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워싱턴 디씨, 베이징, 도쿄를 오가며 한 가지를 추적했습니다. 경주 APEC이 어떻게 한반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가? 그리고 오늘 아침 그 답을 찾는 순간이 시작됐습니다. 트럼프가 헬기 마린원에서 내렸습니다. 첫 목적지는 경주예술의전당이었죠. APEC CEO 서밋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 국립경주박물관. 이재명 대통령과의 두 번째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스물한 개국 정상이 모이는 무대. 미중 양국이 육 년 만에 만나는 역사적 순간. 그리고 한국이 그 중심에 선 날. 여러분, 이 이야기는 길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길 권합니다. 이건 단순한 국제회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아니 세계 경제 질서가 걸린 이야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오후 열한 시 워싱턴 디씨 월라드 인터콘티넨탈 호텔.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회의실에서 나왔습니다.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실장님, 협상 타결됐습니까? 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일부 진전은 있었지만 논의를 더 해야 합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한화로 약 사백육십조 원. 한국이 미국에 투자하기로 한 금액이었습니다. 문제는 방법이었죠. 미국은 요구했습니다. 연간 이백오십억 달러씩 팔 년간 총 이천억 달러를 현금으로. 한국은 제시했습니다. 연간 칠십억 달러씩 십 년간 총 칠백억 달러를. 격차가 컸습니다. 천삼백억 달러, 한화로 약 백팔십조 원의 차이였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경주에서 열릴 한미 정상회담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팔월 워싱턴 디씨 백악관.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의 첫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때 큰 틀의 합의가 있었죠. 한국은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한다. 미국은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춘다. 칠월 삼십일일 발표였습니다. 당초 이십오 퍼센트던 상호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불안했습니다. 세부 사항이 정해지지 않았으니까요. 구월, 시월, 두 달이 흘렀습니다. 협상은 교착 상태였습니다. 시월 십육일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워싱턴으로 날아갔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김용범 실장이 다시 갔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과 두 시간 회의. 시월 이십육일 김 장관이 또 화상회의. 이십팔일 밤까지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같았습니다. 막바지 단계는 아닙니다. 김 실장의 말이었죠. 저는 이십육일 블룸버그 인터뷰를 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투자 방식, 투자 금액, 시간표, 손실분담, 수익 배분. 모든 것이 여전히 쟁점입니다. 교착 상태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인정한 겁니다. 반면 트럼프는 달랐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에어포스원 안에서 타결에 매우 가깝습니다. 그들이 준비되면 나는 준비됐습니다. 온도 차가 명확했습니다. 문제는 외환 보유액이었습니다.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사천백육십삼억 달러. 미국이 요구하는 이천억 달러는 절반에 가까웠죠. 한국은행이 경고했습니다. 연간 이백억에서 삼백억 달러가 한계입니다. 그 이상은 외환 위기였습니다. 저는 한 전직 재무관료를 만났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을 기억하십니까? 외환이 바닥나면 나라가 무너집니다. 사백육십조를 투자해서 얻는 게 뭡니까? 십오 퍼센트 관세 회피입니다. 차라리 관세를 내고 내수에 투자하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미 수출이 막히면 경제가 붕괴됩니다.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미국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죠. 시월 이십일 팜비치 마라라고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트럼프와 골프를 쳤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도 미국에 있었습니다. 민관 총력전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경주에서 답이 나올까? 이천오 년 십일월 십구일 부산 해운대 누리마루 노무현 대통령이 조지 더블유 부시, 후진타오와 악수를 나눴습니다. 제십삼 차 APEC 정상회의였죠. 저는 그때 신입 기자였습니다. 프레스룸에서 모니터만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에너지를 기억합니다. 한국이 세계 무대의 중심이었던 순간을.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조기 대선, 유월 사일 이재명 정부 출범. 격동의 오 개월이었죠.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에이펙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서울이 아닌 경주였습니다.
천년고도, 신라의 수도. 외교부는 왜 경주를 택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팔 일 개최도시 선정위원회. 준항영 경주시장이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경주는 실크로드의 동쪽 끝이었습니다. 그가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천이백 년 전 페르시아 상인이 여기 왔습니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실크로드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경주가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국회 APEC 특별위원회. 충격적인 보고가 나왔습니다. 만찬장 공정률 오 퍼센트, 전시장 십오 퍼센트, 미디어센터 이십 퍼센트, 정상회의까지 육 개월도 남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조인철 의원이 소리쳤습니다. 산수가 안 됩니까? 이대로 가면 제이의 잼버리입니다. 저는 그때 걱정했습니다. 정말 될까? 하지만 한국은 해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가 팔 번 경주에 내려갔습니다. 이십사 시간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시월 십오 일 저는 완성된 화백 컨벤션 센터를 봤습니다. 삼 층 규모 메인홀, 천 명 수용 미디어 센터, 불국사 경주 박물관까지 연계된 문화공간. 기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 오후 열두 시 오십사 분 경주예술의전당. 트럼프가 도착했습니다. 천칠백 명의 기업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앞줄에 앉아 있었죠. 십오 년 만에 한국 방문이었습니다. 트럼프가 연단에 올랐습니다. 검은 양복에 빨간 넥타이. 그의 트레이드 마크였죠. 한국은 놀라운 나라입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놀라운 사람들. 산업 강국. 청중이 박수를 쳤습니다. 조선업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그가 계속 말했습니다. 한국과 무역 합의를 곧 타결할 것입니다. 저는 그 순간 긴장했습니다. 정말 오늘 타결될까? 오후 한 시 오십오 분 트럼프가 예술의전당을 떠났습니다. 국립경주박물관으로 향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었죠. 저는 박물관 밖 프레스센터에 있었습니다. 회담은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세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후 다섯 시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브리핑룸에 나타났습니다. 기자들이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실장님, 관세 협상 타결됐습니까? 그가 잠시 멈칫했습니다. 양국은 건설적 대화를 나눴습니다. 건설적 대화. 외교적 수사였습니다. 타결되지 않았다는 뜻이었죠. 주요 쟁점에 대해 이견을 좁혔습니다. 그가 계속 말했습니다. 추가 협의를 진행할 것입니다. 저는 실망했습니다.
극적 타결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혀 성과가 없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한미동맹 현대화에 합의했습니다. 위 실장이 말했습니다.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권한, 일본 수준의 자율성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안보 분야 합의였습니다. 하지만 관세는 여전히 숙제였습니다. 저는 한 정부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그가 귀띔했습니다. 미국이 안보를 지렛대로 쓰고 있습니다. 안보와 관세를 묶어서 더 얻어내려는 겁니다. 우리는 따로 떼고 싶지만 트럼프가 거부했죠. 그날 저녁 국립경주박물관 환영 만찬이 열렸습니다. 트럼프와 이 대통령이 나란히 앉았습니다. 신라 금관 육 점이 전시돼 있었죠. 트럼프가 금관을 바라봤습니다. 아름답군요. 그가 말했습니다. 천오백 년 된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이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역사는 오천 년입니다. 인상적이군요. 트럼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외교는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이라고. 시월 이십구일 밤 열한 시 경주 힐튼 호텔 스위트룸. 김용범 실장과 러트닉 장관이 다시 만났습니다. 마지막 협상이었습니다. 삼십 일 오전까지 시간이 있었죠. 그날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협상은 평행선이었습니다. 워싱턴에서와 똑같았습니다. 양측 모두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외환이었습니다. 한국이 달러를 쏟아붓는 순간 환율이 폭등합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가 재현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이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연간 이백오십억 달러 송금 시 환율은 일 달러당 천육백 원까지 상승. 수입 물가가 이십 퍼센트 오릅니다. 서민 경제가 붕괴됩니다. 정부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원화 예치 방식은 어떻습니까? 한국이 원화를 예치하면 미국이 그것을 기초 자산으로 삼아 달러를 조달하는 겁니다. 통화 스와프 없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미국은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달러를 원합니다. 원화가 아닙니다. 트럼프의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이 돈을 내지 않으면 관세를 올립니다. 단순합니다. 하지만 한국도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국가 경제를 담보로 할 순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블룸버그에서 말했죠. 미국의 요구가 한국의 치명적 결과를 초래해서는 안 됩니다. 협상 지연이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 말에 주목했습니다.
대통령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삼십 일 새벽 두 시 협상이 중단됐습니다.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정상 간 결단을 기다립니다. 김 실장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일일까지 시간이 있었습니다. APEC 폐회식 전까지 마지막 기회가 남아 있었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 일 오후 세 시 김해공항 공군기지 나래마루. 트럼프와 시진핑이 마주 앉았습니다. 육 년 만의 만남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사카 지이십 이후 처음이었죠. 저는 그곳에 갈 수 없었습니다. 완전 비공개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다렸습니다. 세 시간. 역사적 회담이 진행되는 동안 오후 여섯 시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이 나왔습니다. 건설적 대화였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양국은 주요 쟁점에서 진전을 이뤘습니다. 무엇이 합의됐을까요? 저는 취재했습니다. 한 외교 소식통이 귀띔했습니다. 희토류 수출 통제 일 년 유예. 미국의 대중 백 퍼센트 추가 관세 보류. 펜타닐 단속 강화. 잠정 합의였습니다. 해결이 아니라 시간 벌기였죠. 하지만 세계 경제에는 큰 의미였습니다. 무역 전쟁이 숨을 돌렸으니까요. 베선트 장관이 이십육 일 엠비씨 인터뷰에서 말했었죠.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가 일 년간 유예될 것입니다. 프레임워크를 마련했습니다. 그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기사를 썼습니다. 제목은 이랬습니다. 경주 미중냉전의 숨통을 틔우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휴전일 뿐이라는 것을. 시월 삼십일일 오전 구 시 삼십 분 APEC CEO 서밋 개회식. 경주예술의전당. 천칠백 명의 기업인이 모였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개회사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아태 경제의 미래를 만들 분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 연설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습니다. 한국은 준비됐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기다린 건 오후 세션이었습니다. 젠슨 황의 기조연설. 오후 이 시. 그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검은 가죽 재킷. 그의 시그니처 룩이었죠. 에이아이 시대가 왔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시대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청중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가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화면에 칩 이미지가 떴습니다. 이것 없이는 에이아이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해했습니다. 왜 전 세계 씨이오들이 경주에 왔는지를. 한국이 에이아이 시대의 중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션이 끝난 후 저는 힐튼 호텔 중식당을 지나갔습니다. 우연히 봤습니다.
이재용 회장과 젠슨 황이 같은 테이블에 있었습니다. 저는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소식이 들렸습니다. 삼성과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추가 협력 합의. 규모 십조 원 이상. 경주 에이펙은 정상회의만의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기업들의 빅딜 무대이기도 했죠. 시월 삼십일일 오전 십 시 화백 컨벤션 센터 메인홀. APEC 정상회의 본회의가 시작됐습니다. 스물한 개국 정상이 원탁에 앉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의장석에 앉았죠. 존경하는 각국 정상 여러분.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역사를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에이펙은 컨센서스 방식입니다. 스물한 개국 모두 동의해야 합니다. 쟁점은 자유무역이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시월 이십팔일 말했었죠. 자유무역 지지 문구를 놓고 미국과 나머지 국가들이 이견을 보입니다. 회의는 오 시간 동안 계속됐습니다. 중국이 주장했습니다. 다자주의를 지켜야 합니다. 일방적 관세는 세계 경제를 해칩니다. 미국이 반박했습니다. 불공정 무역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경제적 강압은 중단돼야 합니다. 팽팽했습니다. 오후 삼 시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수정안을 냈습니다. 개방되고 공정하며 예측 가능한 무역 환경은 어떻습니까? 중국 대표가 끄덕였습니다. 미국 대표도 동의했습니다. 저녁 칠 시 조현 장관이 프레스센터에 나타났습니다. 경주 선언이 채택됐습니다. 기자들이 환호했습니다. 선언문의 핵심은 이랬습니다. 우리는 지속 가능한 내일을 만들기 위해 연결, 혁신, 번영의 가치를 공유한다. 에이아이 협력을 강화하고 인구 구조 변화에 공동 대응한다. 다자무역 체제를 지지하며 보호주의를 경계한다. 완벽한 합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스물한 개국이 서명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기적이었습니다. 십일월 일일 오전 십 시 국립경주박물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도착했습니다. 십일 년 만의 방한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처음이었죠. 이재명 대통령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주석님, 오래 기다렸습니다. 한중 관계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합니다. 시진핑이 미소 지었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회담은 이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오후 십이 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위성락 실장이 말했습니다.
양국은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재확인했습니다. 한한령은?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단계적 해제에 합의했습니다. 내년 상반기부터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중국 내 방영이 재개됩니다. 팔 년 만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 이후 중국은 한국 콘텐츠를 차단했습니다. 이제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완전한 해결은 아니라는 것을. 경제 협력 합의도 있었습니다. 양국 무역 규모를 사천억 달러로 확대. 배터리, 반도체 공급망 협력. 하지만 사드 문제는 여전히 숙제였습니다. 시진핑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 대통령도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았습니다. 실용 외교였습니다. 십일월 일일 오후 삼 시 APEC 폐회식. 이재명 대통령이 폐회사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APEC은 단순한 회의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신냉전의 위기 속에서도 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은 앞으로도 다리 역할을 계속하겠습니다. 청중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사백육십 조 투자 패키지. 여전히 교착 상태였습니다. 폐회식이 끝난 후 김용범 실장이 다시 러트닉 장관과 만났습니다. 화백 컨벤션 센터 귀빈실에서였죠. 일시간 회의. 저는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오후 오 시 김 실장이 나왔습니다. 프레임워크에는 합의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세부 사항은 계속 협의할 것입니다. 프레임워크. 큰 틀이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는 확정. 현금 비중과 기간은 추가 협의. 양국 실무진이 십일월 중 워싱턴에서 만날 것. 결국 극적 타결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결렬도 아니었습니다. 중간 어디쯤이었죠. 저는 한 정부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는 돼야 합니다. 양측 모두 양보할 부분을 찾아야 하니까요. 아마도 연간 백오십억 달러 십 년 분납. 이 정도가 합의점일 겁니다. 총 천오백억 달러 현금, 나머지 이천억은 기업 투자. 그 말이 맞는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십일월 이일 아침 칠 시. 경주 보문호수. 저는 그곳을 걸었습니다. APEC이 끝난 다음 날이었죠. 호수는 고요했습니다. 이틀 전의 소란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바뀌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숫자로 본 경주 APEC. 경제적 효과 일조 팔천억 원. 고용 창출 칠천구백팔 명. 엠오유 체결 백사십칠 건. 총 투자 금액 오십이조 원. 관광객 오십만 명. 하지만 가장 큰 효과는 무형이었습니다. 국격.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미중 갈등의 중재자로 떠올랐다. 뉴욕타임스가 썼습니다. 경주 에이펙은 한국 외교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파이낸셜 타임스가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주변국이 아니다. 핵심 행위자다. 저는 이 평가들을 스크랩했습니다. 이십 년 전에는 없던 말들이었으니까요. 저는 삼 개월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한 싱크탱크. 거기서 만난 미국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선택해야 할 겁니다. 미국이냐 중국이냐. 저는 반문했습니다. 왜 선택해야 합니까? 둘 다 협력할 순 없나요? 그가 비웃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신냉전 시대엔 중립이 없어요. 하지만 경주는 그 불가능을 시도했습니다. 한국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플랫폼이 됐습니다. 트럼프와 시진핑이 경주에서 만날 수 있었던 건 한국이 양쪽 모두와 대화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겁니다. 미중 갈등은 계속될 것입니다. 관세 전쟁, 기술 패권, 공급망 재편. 한국은 계속 줄타기를 해야 합니다. 사백육십 조 투자 협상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십일월에 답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경주 에이펙은 증명했습니다. 줄타기가 가능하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한국의 생존 전략이라는 것을. 저는 다시 화백 컨벤션 센터로 향했습니다. 텅 빈 회의장을 바라봤습니다. 이틀 전 이곳에서 스물한 개국 정상이 앉아 있었습니다. 세계 지디피의 육십이 퍼센트, 교역량의 오십 퍼센트. 그들이 모두 한국을 봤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회의가 돌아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의사봉을 두드렸습니다. 경주 선언이 채택됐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기억할 겁니다. 한국이 세계의 중심에 섰던 그 순간을. 경주 에이펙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한국 외교의 새로운 시대는 이제 시작입니다. 특히 한미 관계. 사백육십 조 협상은 앞으로 몇 주간 계속될 것입니다. 트럼프의 압박과 한국의 현실 사이에서 이재명 정부는 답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계속 취재할 것입니다. 그 답이 나올 때까지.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주 APEC은 단순한 국제회의가 아니었습니다. 사백육십 조 협상의 긴장감, 미중 담판의 역사적 순간, 그리고 한국이 그 중심에서 플랫폼 역할을 한 순간. 특히 한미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합니다. 관세 협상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한국 경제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